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영역주권의 치유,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보시면서 축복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창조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혹시라도 악한 것들에게 사기당하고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고 좌절할까 봐 마음 졸이시면서 어떻든지 간에 자기 백성들을 축복하시길 원하시고, 그래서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하겠다, 이런 말씀을 왜 하나님께서 주시고 강대상에서 목사님들을 세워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면 안 돼요. 이 피조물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예수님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피조물 사람들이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너무 귀하게 여기면서 삼위일체 하나님, 범신론적인 하나님이 아니고 산에 가면은 뭐 산신령, 물에 가면은 물귀신, 이런 어떤 그런 범신론적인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영광을 드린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받은 사람은 무엇보다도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영역 주권 하면은 우리가 잘 아는 그 종교 개혁에 앞장섰던 그런 칼뱅 선생님이, 이 칼뱅 선생님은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 오직 믿음. 이 칼빈 선생님이 많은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귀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 스위스, 이분이 프랑스 사람이잖아요. 근데 스위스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 강요를 젊은 나이에 쓰면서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가 도대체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교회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면서 특별히 주변의 많은 나라 사람들에게, 그 지도자들에게 굉장한 그런 영향력을, 좋은 영향력을 미쳐서 오늘날까지도 칼뱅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칼뱅 선생님이 특별히 그 직업의 소명설에 대해서, 직업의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직업은 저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직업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기쁘신 뜻으로 우리에게 그 주신 그 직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아, 이게 직업이 이게 고생 보따리 아니야, 이게 고생 아니야, 이게 저주가 아니야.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참 비참하겠습니까? 칼뱅 선생님은 직업의 소명설에서 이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성직과 같단 말이야. 성직. 우리가 성직자님들을 굉장히 존경하지 않습니까? 성직자 분들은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 모든 직업들이 말이에요, 하나님 주신 그런 그 성직과 같은 그런 직업이다, 그런 수준이다라고 할 때에 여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람을 느끼고 자기 직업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고맙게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저절로 생산적 풍성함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종교개혁의 선구자 칼뱅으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은 분이 뭐 많은 분들이, 오늘날에도 많은 분들이 영향을 받았죠.
물론 이제 칼빈 선생님은 오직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부터 은혜를 많이 받으신 분이죠. 이제 이거 계속해서 종교 개혁이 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1517년에 종교 개혁이 시작이 되고 계속 개혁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앞으로도 계속 개혁이 돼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는 그 네덜란드의 그 아브라함 카이퍼라고 하는 분은 이 칼빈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분이 영역주권을 이제 선포하는데 모든 부분에, 물론 종교개혁자 분들이 다 그렇게 이제 주권 영역이라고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예술 이런 모든 부분이 하나님께서 그런 곳에도 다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당 안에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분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이 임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면서 이 아브라함 카이퍼는 훌륭한 목사님이죠, 이분이요. 그러면서 그 영역 주권을 많은 분들에게 가르치면서 정말 그 훌륭한 교육자요. 그러면서 정치 영역까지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하는 성경의 믿음을 갖고 나중에는 네덜란드의 그 수상까지 되지 않습니까? 대학교도 그 세우고 기독교 세계관을 가리키면서 요즘 그 신학대학교 다니는 그 학생들 중에서도 보면은요, 그 목회자로도 나가고 선교사로도 나가고 또 사회복지사로도 나가고 또 어떤 친구들은 어학에 또 능통한 그런 그 은사를 받아가지고 영어 선교학과라든가 중국어 선교학과라든가 일본어 선교학과라든가 이런 거 공부한 그런 이 선교사들은 전문인 선교사라고 할 수가 있죠. 각 회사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그 번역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우리가 이 신학대학을 나와가지고 꼭 목사님만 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목사님 귀하죠. 목사님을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다른 모든 분야에 전부 다 그래서 결국은 이 교회의 최종의 목표는 선교입니다. 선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선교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흩어져서는 또 원 그런 전 세계 모든 그 지역이 다 그 주권영이 영역 주권이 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사실 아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아브라함 카이퍼는 너무 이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셔가지고 너무 훌륭하고, 지금까지도 아브라함 카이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분에 대해서 칭송을 하면서 너무 훌륭하신 분이다. 워낙 이분이 천재성 있는 분이에요. 왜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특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고레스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고레스와 같은 페르시아의 고레스와 같은 그런 분이 필요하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고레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은 선민이잖아요. 근데 선민이라고 하는 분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기보다는 우상 앞에 절하고, 거기 많은 그 왕들이 있었지만은 그 왕들이 몇 분의 왕들을 빼고 나서는 모두 다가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뭔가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빌로니아를 세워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권세를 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동안 포로로 붙잡혀가지고 온갖 고생을 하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훈련을 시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미워서 훈련시킨다기보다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집을 나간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고레스라고 하는 페르시아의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내가 세워가지고 너희들을 다시 해방시킬 거다. 결국 우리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한 대로 고레스 왕이 이방 왕이잖아요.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된 분인데 이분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니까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지, 성전이 없지요, 뭐 파괴되고 성물들은 전부 다 뺏기고 말이야. 이런데 다시 그 고레스가 성물을 도수 다 가져가고 다 고향으로 내려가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그런 걸 하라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 모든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리고 이 나라 나라마다 지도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세운다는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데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으면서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는 신앙생활하지 않은 분들도 하나님, 하나님 좀 이거 어떻게 해결해 주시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죽을 병에서 특히 암에 걸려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암에 걸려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암에서 어떻게 나설 수 있는 길이 없을까요? 이 코로나 19 팬데믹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팬데믹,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 여기에서 어떻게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으로 많은 의료 선교사들에게 위로하면서 많은 분들이 말이야 지금 병든 자를 고치는 그런 사역에 앞장서 하나님께서는 그 의사들을 통하여서 또 제약 약사분들을 통하여서 많은 또 요양보호사라든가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치유의 능력을 베푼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으시고, 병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병을 여러분들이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 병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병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병에서 여러분들 해방되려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사실을 아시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오해를 푸셔야지 돼요. 지금 온 세계의 지구촌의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예술 이런 모든 부분이 아무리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뭐 이런다고 할지라도 모든 영역이 전부 다 하나님의 그 통치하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명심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부조화의 모든 부분은 오직 성경으로, 어떤 분들이 그래요. 오직 성경으로 개혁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 성경 66권의 말씀이면은 모든 그런 영역 주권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우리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그런 부분까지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세계도 만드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도 만드시고 모든 세계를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특히 사람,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렇게 기뻐하시면서 문화 명령을 주신 겁니다. 다스리고 지배하고 모든 것들을 좀 관리하라. 네, 이거를 사람들에게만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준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됐습니까? 제가 죽을 병 걸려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서서 제가 정말 복도 많이 받고 물질의 복도 받고 건강의 복도 받고 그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감사한 일이죠. 그거로 끝나면 안 돼요. 내가 신앙생활 해가지고 이런 참 자손 만대가 잘 되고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그거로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주시는 것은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뼛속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이 기적의 위임 사역이 뭐냐면 요한복음 14장 12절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당신들한테 말하는데 예수님이 하신 사역, 예수님이 하신 사역 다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과감하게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제자분들에게도 위임하시고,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더 큰 일도 할 수가 있다. 더 큰 일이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할 일들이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한반도 통일 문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가 지금 70년이 넘었어요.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 가지고 70년이 된 다음에 고레스 왕을 세워가지고 완전히 해방시키지 않습니까? 우리는 70년 됐는데도 남북이 지금 이렇게 갈라져 있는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섬나라와 다를 바가 없어요. 저 위로 올라갈 수도 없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 있고, 맨날 이 전쟁의 공포 속에서 매년마다 핵 문제, 이것도 핵, 이거 핵 미사일 뭐 이런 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얼마나 사람들이 불안해하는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하도 그런 얘기를 듣고 이러다 보니까는 아예 불안 불감증에 걸려버렸어요. 에이, 뭐 그러면 그렇지 뭐 그냥 뭐 하면서 그냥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스트레스 가운데 있는지 몰라요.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도할 게 뭐냐면 우리 뭐 노력해야죠. 그러나 주님 앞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마음을 이 대한민국의 통일의 문제, 한반도의 통일의 문제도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의 많은 분들이 지금 노장 포럼에서도 이제 21세기에는 교회 최종의 목표는 선교인데 어떤 방법으로 선교하는 것이 참 효과적이고 좋겠습니까? 네, 그 business as mission으로다가 접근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선교 사역을 할 때 꼭 모든 걸 전부 다 business as mission으로다가 다 접근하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직능직, 전문직을 가지고 그곳에서 요즘 이 공산권이라든가 무슬림권이라든가 이런 쪽은 선교사분들이 나가기가 상당히 힘들고 비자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직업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윌리엄 캐리도 인도에 가지고 그 전문 직업을 가지고 학교도 세우고 또 책자를 통하여서 문서 선교도 하시고 말해 보면, 특별히 또 이렇게 그 좀 아직도 아프리카나 이런 쪽은요 식량난 때문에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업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프리카 같은 데 가가지고 농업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농업 기술을 가르쳐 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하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방법으로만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떤 친구들은 또 군에 장교로 가가지고 군 business as mission을 하면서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국방 애국심을 가지고 나라를 지키면서 또 많은 그런 병사들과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은 이건 뭐 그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닙니다. 사랑 외에는 없어요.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이 영역주권의 치유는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할 때 정말 이 세상이 밝아진다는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선교한다는 것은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나도 있는 그곳에서 선교사가 돼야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나도 선교사에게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영역 주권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선교사의 사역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이런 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여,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